아까 끊어졌어요. 선풍기. 아, 예, 조립, 조립해드립니다.
아, 했어요. 깍 됐어요. 깍 됐어요.
줄 좀 줘보세요. 아까 중간에 멈춘 게 틀렸어요. 이게 촬영이.
잠깐.
들어보세요. 들어보세요. 아, 그래도 아직 안 조였어요?
꼭 끼, 꼭 끼.
그, 그래도 돼요.
아주 단단해야 돼. 자꾸 풀어지거든.
한번, 한번, 아, 지금 안, 안 빠져요. 한번 확인만 해보세요. 되는지.
몇 개 흔들렸어.
이게 아까 중간에 누른 게 이게 꺼졌어요. 이거, 이거, 이거.
뭐야?
어디 하는지. 아니, 아니야. 그, 아니, 꺼져요, 꺼져.
요거 누르면 돼, 요거. 그럼 이걸 눌러봐.
꺼진다니까. 꺼진다니까요. 네, 조립하고 있습니다.